무작정 보그 좋아요? 보그하면 도움 돼요? 보그하면 뭐가 좋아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그런 거 할 때 약간 보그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늘 얘기하지만 뜨개는 완성도랑 퀄리티도 중요한데 그거는 내 만족이죠. 그쵸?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촬영할 거냐면 보그 촬영할 거거든요. 제가 드디어 보그 입문반이 끝났어요. 그래가지고 보그를 이제 정리하는 개념으로 과제들을 가지고 왔어요. 입문과에서는 뭐 이렇게 스와치 같은 거 많이 뜨고, 그리고 이거 이제 작품을 몇 개 하거든요. 조끼가 2개고요. 그러니까 옷을 2개 했고, 그리고 요거 망토 같은 거 하나 하고, 그리고 여기 헤어밴드 하나 하고, 그리고 요 작은 소품 하나, 요렇게 해서 작품 5개 했어요. 그리고 스와치들도 했거든요. 제가 이런 스와치들은 뭐 그 보그의 커리큘럼이 있으니까 우선은 놔두고, 요거 실정리를 못했어요. <laughs> 실정리. 요거 장난 아니죠. 실정리 제일 많은 거를, 다른 거 실정리 지금 다 했어요. 지금 보면 스팀도 다 하고 다 했거든요. 그런데 요거 실정리를 못해서 실정리 너무 많은 거야. 이거 이제 이런 가로 배색하는 건데, 아, 그래, 이거 실정리 오늘 같이 하고, 그리고 막 요런 망토는 전에 제가 다 보여드렸었잖아요. 저번 영상에서. 요거 올해 크리스마스 때 복덩이 입히려고 이제 요거 망토 이런 것도 막 귀엽죠? <laughs> 이런 것도 만들고, 요거 보라색 조끼는 귀엽게 잘 완성이 됐거든요. 보라색 조끼는 괜찮은데 그 꽈배기 조끼 있잖아요. 진짜 많이 뜨시는 꽈배기 조끼. 제가 이거 실 뭐 썼는지 이런 거는 지난 보그 영상에 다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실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. 근데 문제는 이 가슴 둘레를 제가 약간 오버핏으로 만들고 싶긴 했는데 너무 이제 오버핏이 된 거죠. 입어보니까 여기가 좀 길죠, 제가 여기가. 그 게이지를 맞추려고 여기 메리아스 구간을 조금 길게 잡았어요. 여기 메리아스 구간을 조금 잘라서 여기를 조금 이렇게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어느 날 밤에 그냥 뭔가 그 이상한 그 필이 딱 와가지고 <laughs> 얘를 잘랐어요. 여기 보시면 좀 다르죠. 여기 잘랐어요. 그냥 잘라서 메리아스 이게 똑같이 그냥 옆선 있듯이 쭉 이어가지고 이렇게 연결했거든요. 여기 잘랐어. 어때요? <laughs> 티 많이 나요? 여기는 원래는 이만큼이거든요. 여기가 보이시죠? 이만큼인데 여기를 잘랐어. 이렇게 지금 딱 보면 여기가 지금 다르죠? <laughs> 그래서 여기를 지금 더 자르려고 오늘.
가로 배색은 역시나 실 정리가 어마어마하네요. 이게 막 다 이제 그 실타래를 따로 써야 되잖아요. 가로 배색은. 그리고 약 보그 할 때 실 정리는 이렇게 실을 이렇게 갈라가지고 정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그 입문반이 드디어 끝났어요. 나름 6개월 정도 했거든요. 나름 긴 여정이었죠. 근데 재밌었어요. 이게 뜨개라는 것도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잖아요. 나에게 약간 잘 맞는 그런 기법들을 사용하잖아요, 보통. 그렇게 되니까 맨날 똑같은 방법들만 사용하게 되는 경향이 있긴 해요. 나한테 잘 맞는 익숙한 방법들만 사용하게 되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서 다른 방법들은 이제 완전 배제되고 도태되잖아요. 근데 보그하면서 좋았던 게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다시 상기하고 이 방법 이제 또 써보니까 또 다르네? 약간 이런 생각들도 들고, 처음에는 아, 이 방법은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느낌인데 이래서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방법인데 또 다시 써보니까 이 방법은 또 요럴 때 또 좋네. 또 이 방법은 요럴 때 활용하니까 괜찮네. 막 요런 식으로 다양하게 내가 활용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. 제가 하는 방법은 가장 이제 저는 뜨개의 방법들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들만 조금 골라가지고 이제 옷을 만드는 게 목적이었어요, 처음에. 그래서 그거를 포인트 삼아서 영상들을 만들고, 그리고 아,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옷 뜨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, 이렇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이제 옷을 한번 접해보면 나면 생각보다 옷 뜨는 거 어렵지 않네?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금 하나 둘 이렇게 옷 뜨는 재미를 붙여갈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다음 옷을 뜰 때 나 이 부분은 조금 개선하고 싶어. 또는 이 방법을 김뜨개가 하라고 해서 했는데 해보니까 아, 이 방법은 쉽긴 한데, 그러니까 저의 목적은 쉬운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쉽게, 아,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쉽게 쉽게 해보자. 약간 이렇게. 그래서 아, 근데 해보니까 아, 이 방법은 좀 쉽긴 한데 사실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네. 이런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셔가지고 자기만의 방법을 하나하나 바꿔가시면 돼요. 저는 그거를 원해요. 제가 쓰는 방법은 늘 간편하고 쉽고 처음에 딱 접했을 때 너무 어려워서 딱 지레 겁먹지 않을 방법들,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야지 진입장벽이 좀 낮아지니까. 어떤 분들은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그렇게 해서 내가 옷을 한두 벌 만들었을 때, 아, 나 이 부분은 요렇게 하니까 별로 안 이쁜 것 같아 이러면서, 그러면 나 이 부분은 좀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? 그래서 더 퀄리티 있는 방법, 또 더 완성도가 좋은 방법을 찾으시면 그게 나의 뜨개로 가는 길이에요.
그쵸? 저도 그래요. 저도 그런 거 할 때 약간 보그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보그 얘기하다가 계속 이제 뭐 딴 데 했다, 그쵸? <laughs> 그럴 때 보그는 좀 도움이 되긴 해요. 왜냐? 좀 퀄리티 있는 기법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보그는 무조건 저처럼 쉽게 간편하게를 추구하지 않거든요. 조금 복잡하고 귀찮고 조금 어려워도 그냥 요렇게 하면 퀄리티가 더 좋아 이렇게 알려주는 것 같았어요. 제가 느끼기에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보그로 처음 약간 입문을 하면 좋은 식기세척기가 다 돌아갔네. <laughs> 보그로 처음 입문을 하면 좋은 점은 이렇게 퀄리티 있는 옷을 처음부터 만들 수 있다. 이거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안 좋은 점은 와, 옷 뜨는 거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워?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람에 따라서. 사람에 따라서 모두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이제 말을 너무 막 조심해야 돼. 무서워 이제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. 그냥 제 생각이에요. 보그는 조금 더 어렵고 조금 더 복잡하지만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옷을 만들고 싶다라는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와, 이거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해야 돼? 하는 것들도 분명히 있더라고요. 그거는 맞죠? 그거는 네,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복잡하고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는 한번 배울 때 아, 퀄리티 있게 좀 잘 배우고 싶어 하면 보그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좋아요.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와, 이거 너무 어려워서 지레 아, 나는 이거 너무 못하겠는데 이렇게 생각해서 아예 옷뜨기를 놓아버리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 거예요. 무작정 보그 좋아요? 보그 하면 도움 돼요? 보그 하면 뭐가 좋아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근데 그냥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. 강사과에서 제도를 좀 중점으로 배우는 것 같은데 역시나 와, 이렇게까지 한다고? 약간 이런 <laughs> 있어요. 보그의 특징. 와, 일본 사람들 정말 대단하다. 이렇게까지 한다고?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. 근데 뭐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오차 없는, 사실 제도라는 게 완벽하지 않잖아요. 그쵸? 뜨개라는 게 내가 게이지를 냈다 해서 그게 완벽하지 않고 게이지로 만드는 제도가 또 완벽하지 않아요. 그쵸? 그래서 근데 그 아주 아주 미세한 0.01까지도 체크하는 이제 그 보그 과정이 어떻게 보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에는. 그런데 뭐 그것 또한 이제 보그의 <laughs> 그 특징이다. 약간 요 정도 생각하면 마음이 좀 여유로울 것 같아요. 그치, 보그는 이렇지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었어요. 그런데 나 보그 너무 재밌었어. 보그 재밌었던 이유도 그 같이 하는 언니들이 너무 재밌었어요.
<laughs> 같이 하시는 분들 너무 웃겨가지고 나 진짜 그분들 팬 됐어, 팬. 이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재밌었다고 <laughs> 너무너무 재밌었고 즐거운 시간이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제가 사람들이랑 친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. 언니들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앉아서 웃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거웠어. <laughs> 늘 얘기하지만 뜨개는 완성도랑 퀄리티도 중요한데 그거는 개인 만족, 내 만족이죠. 그쵸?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 통증 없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내가 이 방법이 퀄리티 좋고 너무 좋은 방법인 건 아는데 나 이 방법을 하니까 막 어깨가 너무 아프고 손이 너무 아파 이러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통증 없는 방법, 그리고 내가 실수하지 않을 방법, 또는 내가 재밌는 방법, 이 뜨기 방법이 즐겁다, 이런 것들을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평소에는 이렇게 갈라서 절대 실정리 안 하죠. 네. <laughs> 하지만 보고 숙제니까 갈라서 실정리를 합니다. 배울 때에는 그 방법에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늘 그렇죠. 무언가를 배울 때에는 우선 배움에 최선을 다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내가 배움을 완료한 다음에 나만의 창작으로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짜자잔. 네, 실정리 끝났어요. 끝났다, 끝났다. 이제 저의 목표는 요겁니다. 요거 이제 한번 해볼게요. <gasps> 과연 반대쪽 하긴 했는데 이거 밤에 진짜 술 먹고 해가지고 <laughs> 검사 다 받은 상태니까 이제 술 먹고 해가지고 사실 완벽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냥 뭐 적당히 된 것 같아요. 크게 티나지 않고 <laughs> 잘라 볼게요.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자, 여기 시접 있는 부분에서 살짝 옆으로 잘라봅니다. 크게 뭐 걱정 안 하고 잘라요. 잘라요. 어차피 연결할 거라서 연결하고 또 이제 실정리 해주면 되니까 요거는 이제 버리는 거. 시접코 한 코랑 그리고 이게 실이 풀릴 수 있으니까 옆에 한 코를 더 남겼어요. 자, 요거 잘랐어. 헤이, 이만큼 잘랐어요. 여기도 좀 잘라야 돼요. 막 잘라, 막 잘라.
어떻게 되겠지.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연결. 이제 우리가 겉뜨기 겉뜨기끼리 연결하면 쉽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얘도 그냥 겉뜨기 겉뜨기끼리 연결하면 가장 쉬울 것 같아요. 지금 밑에 시접이 막 이만큼씩 생기고 있어요. 근데 신경 안 쓰고 그냥 계속 겉뜨기 라인 맞춰서 연결을 해줄게요. 지금 여기 연결했어요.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연결되죠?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는 메리야스 뜨기로 쭉 이어뜨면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마지막 코까지 했어요. 쭉 연결했습니다. 한쪽으로 조금 치우쳤네. 자를 때 잘못 잘라가지고. 어쨌든 저는 요렇게 연결했어요. 헉, 어떡해. 양쪽 다 잘랐어요. 요만큼. 괜찮은 것 같아. 딱 맞죠? 모양이. 아, 드디어 보그가 끝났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책 있어요. 짜잔! 이거 털실타래라고 그 모사다마라는 잡지 아실까요? 혹시? 일본에서 계속 출간되는 잡지인데 저도 몇 권 있거든요. 여기 그 모사다마를 한국어판으로 이제 뭐 계절별로 분기별로 약간 이제 나오나 봐요. 그래서 이게 첫 털실타래 첫. 이 모사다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안에 이제 그 도안도 있고 그리고 요 작품 이런 작품들의 도안이 실려 있어요. 여기도 보시면 이만큼 많이, 많이 실려 있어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예쁜 거, 재밌는 거 뭐 한번 떠볼 수 있고, 이게 옷뿐만 아니라 뭐 소품 뭐 또 되게 많고 그 도안도 다 실려 있거든요. 이렇게 여러 종류의 뜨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안에 소품부터 시작해서 뭐 옷까지 다 있으니까 뭔가 재미있는 잡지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가을에 또 브리오시 많이 뜨잖아요. 여기 브리오시 예쁘죠? 브리오시도 있네요. 여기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브리오시인데 저는 이제 브이넥, 이거는 제 그 클래스 101에서 하는 거고, 여기 브리오시 round neck 스웨터도 있다. 예쁘다. 브리오시에는 그 퐁신퐁신한 맛이 있어서 이런 느낌 진짜 잘 어울린다. 여기 보시면 이 여자분이 입고 있는 느낌이 굉장히 퐁신퐁신하고 보들보들하고 느낌이 그렇잖아요. 예, 브리오시만의 약간 그 볼륨감의 특징인 것 같아요. 예, 제가 입고 있는 것도 굉장히 퐁신퐁신한 느낌인데 그런 느낌으로 그게 브리오시 특징인데, 브리오시가 중요한 건 진짜 잘못 입으면 뚱뚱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날씬해 보이는 핏을 찾아야 돼요. 그래서 저는 라운드보다는 브이넥이 더 날씬해 보인다. 그게 초점이었고, 그리고 이 어깨에서 떨어지는 이 핏이 어디까지가 해야지 더 날씬해 보일까, 이런 것들도 이거 할 때 엄청 많이 연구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의 핏은 이렇게 좀 되게 날씬해 보이는 핏이 나왔어요. 브리오시 뜰 때는 실추치를 굉장히 잘 선택하셔야 되고, 그리고 핏 잘 봐야 돼요.
근데 그거 말고 예쁜 뭐 그런 것도 많아. 이런 것, 이 아기가 입은 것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맞죠? 이것도 너무 귀엽죠? 이거 도안 실려 있나? 한번 볼까? 이것도 도안 있다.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도안이 다 많아요. 그리고 새로운 어떤 기법 같은 것들도 확인할 수 있고. 이번 그거의 컨셉이 이제 페어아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페어아일에 대한 그 디자인들이 꽤 있었어요. 그리고 코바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대바늘만 있는 건 아니고 코바늘도 있고, 지금 이거랑 이런 것들은 코바늘인 것 같거든요. 코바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코바늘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런 것들도 다 지금 코바늘이거든요. 코바늘도 있어. 한 권에 굉장히 많은 도안이나 다양하게 실려 있으니까 약간 뜨개를 좋아하는 뜨개인으로서 재미있는 잡지다, 이런 생각을 했죠. 만약에 얘가 계속 계속 이제 그 분기별로 나온다면 한번 분기별로 받아보고 싶은 마음은 굉장히 있어요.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대로 보그를 마무리하고 강사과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강사과 영상도 간간히 올릴게요. 제가 뭐 어떤 작품 하는지, 뭐 아니면 숙제하는 영상 같은 거 간간히 한두 편씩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.